꽃다님들 지금 여덟 시, 오후 여덟 시 삼십오 분인데요. 아, 일단 제라늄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제라늄들 지금 보시면 다 뼈다귀 선인장, 뼈다귀 제라늄이 됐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밤이라 잘 안 보이실 텐데요. 다 뼈다귀 선인장으로 제가 뼈다귀 제라늄으로 다 만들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제라늄이 그 습도를 그래도 견딜 수 있는 거는 칠십 퍼센트더라고요. 그런데 어, 제가 실질적으로 느끼는 거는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이제 그러다 보면 얘네들이 뭐냐면 여러분, 얘네들이 어떤 그 곰팡이성 질환에 노출이 될 수가 있는데요. 저희 가게도 그게 옵니다. 제가 철저히 뭐 살균 살충제도 해주고 그랬지만 이게 뭐냐면은 제가 아, 이 아이들이 지금 어, 어디다 둘 데가 없어서 그 뭐냐면은 그 밖에 있던 아이들을 안으로 들였잖아요. 그러면 기온 차이가 조금 있었고 또 물기도 있었던 아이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야, 그런데 여러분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기온이 이게 이제 뭐냐면 습도가 아 뭐냐면 그래도 이렇게 비가 오면 기온이 어 삼십 도 밑으로 좀 내려가면 좋은데 이제 삼십 도 이상이 되다 보니까 제라늄들이 습도가 높아지고 온도가 높아지니까 뭐냐면 죽는 게 한 네 개인가요? 네 개인가 다섯 개가 나왔어요. 그 이유는 뭐였냐면 어디서부터 곰팡이 질환이 나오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어, 이, 어, 위에 부분, 이 위에 부분부터 어, 이렇게 날개 있는 부분부터 곰팡이 병이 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뭐냐면은 빨리 발견하시면 요 위에를 자르면, 자르면 여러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요렇게 요렇게 지금 자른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도 잘랐고요. 밤이라 좀 안 보이실 텐데 제가 낮에 너무 바빠갖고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요런 것도 조금, 어, 훑어주고 자르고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얘도, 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위에 부분을 잘 보셔야 돼요. 공중 습도가 너무 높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냐면 그 대전 같은 경우는 일주일 내에 비가 온다든지 비가 계속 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쉴 틈이 아이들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밑에서 물러서 죽는 경우는 한 두 개인가 나왔어요.
여기가 지금 보여드리는 위치가 되게 안정적인, 햇빛도 거의 많이, 많이 이게 그 절제돼 많이 그렇게 들어오지 않는 곳이고, 어, 선풍기를 틀어주고 다 했는데도 뭐냐면은 물기가 있었어요. 화분에. 어, 화분에 물기가 있다 보니까 그 아이가 어, 그 제라늄이 그거를 그 온도가 너무 높아지고 습도가 높아지니까 뭐냐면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 밑에서부터 걔는 물렀고요. 그리고 습도가 너무 뭐 있고 위에다 물 줄겨 두상 관수를 제가 했, 했던 애들을 드-, 데리고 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가 뭐냐면은 음, 물, 어, 위에가 물렀어요. 위에가 물르고 그 다음에 밑에서 물른 거는 열에 의해서 물렀다. 어, 그걸 알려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노지에서 안쪽으로 들이실 때는 여러분 오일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 세 개인가 네 개 정도는 지금 죽었다는 얘기를 했죠. 음, 오히려 기온 차이를 안, 안 두고 오히려 그 뭐냐면 여러분 그 있는 위치에서 비만 안 맞게, 아, 햇빛도 적당히 들어오는 곳에서 키우시는 게 오히려 더 나아요. 저처럼 이렇게 들어, 들, 이렇게 이, 어, 뭐냐면 제라늄들을 들여오면 죽는 게 생길 가능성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초반에 발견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을 뭐냐면은 그 위에, 어, 이렇게 먹어 들어가는 거, 어, 뭐냐면 곰팡이병이 있는 거를 잘라줬었고, 잘라주기도 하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어, 뭐냐면 잎을, 하엽을 다 떼주고 건조하게 해주고 지금 물을 주지 않는 상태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죽는 게 조금 멈췄어요. 어, 이렇게 멈추고 아이들이 지금 잘 견디고는 있는데요. 와, 이 제라늄 여러분 올 여름 힘들겠는데요. 아주 지금, 어, 힘든 상태를, 어, 가고 있습니다. 힘든 상태로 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이제 제가 선전해서 한번 잘 키워볼 거고요. 지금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들은 다 밑으로 내렸죠. 이렇게 여러분 큰 아이들 있잖아요. 목대가, 어, 뭐냐면은 그러니까, 어, 대품들, 대품들은 될 수 있으면 여러분 뭐가 있냐면 비를 절대로 맞추시면 안 돼요. 어떻게 해서 죽냐면, 어, 밑에서 무름병이 오는 것보다 여기 위에 부분에서, 위에 부분에서 뭐냐면은 곰팡이병이 피면서 무름병으로 와요. 그래서 대품들은 웬만하면 여러분, 어, 비를 맞히시는 게 아니다. 어, 잘못하면 죽는다. 그래서 여러분 그거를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 대품들은 비 맞히지 마시고 선선한 곳에서 이렇게 제가 지금 훌렁훌렁 다 어, 정리를 해줬잖아요. 어, 꽃이, 꽃도 다 떼주고 여러분 뭐냐면 어, 공기가 아, 뭐냐면, 어, 뭐냐면 이 통풍이 잘 되도록 다 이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지금 여기도 아이들 다 이렇게 정리해주고 여러분 공중 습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지금 물을 주지 않고 있어요. 그래도 아이들이 이렇게 지금 어, 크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 탄력을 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 사실 이렇게 선인장들이 키우기는 좋은데 <laughs> 여러분 화이팅 하고 있죠. 얘네들은 워낙 아, 이렇게 더운 지방에서 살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더워도 이렇게 어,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라늄도 제가 어, 열심히, 예, 열심히 어, 키우고는 있는데요. 많이 죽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죽는 게 나온다. 그거는 죽는 거는 어, 이 위에 부분에 두상간수를 했을 경우에 여기에서 어, 뭐냐면은 곰팡이병이 이, 있으면서 물러서 죽는 경우, 그 다음에 어, 온도가 너무 높아졌을 경우에는 물을 어, 많이 이, 이 화분에 있을 경우에는 아이가 햇빛이 너무 가까이 있고 그랬을 경우에는 무름병으로도 죽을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립니다. 그거는 여러분 실전에서 지금 뭐 나온 거니까 어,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작년에도 여러분 어, 조금 많이는 아니어도 죽긴 죽었었는데 어, 그때 보니까는 이 얘네들이 곰팡이병이 많더라고. 어, 그래서 지금 얘만 꽃을 하나 남겨놨는데요. 꽃도 웬만하면 다 떼시고 하엽도 웬만하면 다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기는 싫지만 다 뼈다귀 <laughs> 제라늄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한 번씩 계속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쪽 위에 부분이 물르시면 얼른 이렇게 자르시면 그 무름병 자체가 이 밑에까지 금방 안 번지기 때문에 살릴 수가 있어요. 그거 여러분들이 어, 그거를 생각하시고요. 자, 이제 다육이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밭을, 어, 다육이 밭에 들어가 봤는데요. 아, 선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들레를 제가 뿌리가 있기 때문에 민들레가 뭐냐면은 여러분 민들레가 아, 이파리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응애가 있어요. 야, 응애 여러분 약 내가 진짜 몇 번 했잖아. 그런데도 있더라고. 그러면은 뭐냐면 응애로도 어, 여름에 어, 다육이 밭에 그 다음에 이렇게 다이에 있는 아이들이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 상처를 내잖아요. 그러면 상처를 낼 부분에 여러분 깍지벌레 뿐만 아니라 응애로서도 이 차적인 무름병, 곰팡이병이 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선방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대전은 새벽에 비가 옵니다. 새벽 아침에 비가 오기 때문에 저는 태풍 소식이 있거나 바람이 많이 불지 않으면 이 지금 보시면은 어 이쪽 측창은 열고 가지만, 왜냐면 환기가 안, 안 되면 안 되니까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쪽 측창은 닫고 갑니다. 이쪽에 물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물이 들어오는 거를 웬만큼 차단을 시켜줘요. 그리고 어 환기는 이쪽으로 시켜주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뭐냐면 밤의 온도는 많이 올라가 봤자 이렇게 비가 올 때는 이십칠 도, 이십오 도 정도 나가기 때문에 이 다육이들이 어, 이 밭에 있는 아이들이라든지 이 위에 있는 아이들이 물만